눈치 게임, 눈치 게임. 일, 이, 삼! 겹치면 이제 끝! 사고 나는 거예요. 여기가 문현교차로, 문현교차로를 집중적으로 세 바퀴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으로 다 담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그러면 각자의 방향에서 다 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연동, 문현동 도시고속도로 되어 있죠. 브레이크 밟으면서 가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대발이는 이 차로로 들어갑니다. 도시고속을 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서로 잘 확인하시고. 어려워요. 도시고속도로 시작되는 문현램프, 요거도 저기 감만동입니까? 부두가에서부터 시작되죠. 여기가 또 어려운 거예요. 왜 어렵냐? 참 여기가 어려워요. 직진하는 차량들 좀 이따 제가 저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여기서 좌회전 깜빡이 놓고 좌회전 신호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발이도 어릴 때 여기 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더라고요. 참 특이하죠. 와, 이 도로 가는 게 부산은 길을 만들어 가야 돼요. 그리고 저 뒤에서 보면서 나오는 차 없으면 이렇게 밀고 들어와야 돼요. 와, K 들어오는 거 보이죠? 아니, 케이가 아니고 쟤네 실수네. 힘들어요, 힘들어요. 직진하는 차량들은 직진하는 차량들 잘 살피면서 들어와야 되고, 택시기사님은 합류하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혹시나 직진하려고 어, 다리 밑에서 나오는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재차 확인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 일 차로는 조금 좁게 돌고 이 차로는 넓고 크게 돌아서 저쪽 뒤, 뒤에 깨로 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저쪽 뒤에 깨 길이 또 있죠. 아, 이게 어려워요. 부산은 길이. 좌회전 신호가 들어왔네요. 앞차 도는 거 보면서 대발이는 어디로 가야 될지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좁게 돌아도 되고 넓게 돌아도 되고 그래 해요. 좌회전 신호가 들어왔네요. 앞차 도는 거 보면서 대발이는 어디로 가야 될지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좁게 돌아도 되고 넓게 돌아도 되고 그래 해요. 미안하다. 니 먼저 가라. 니 먼저 가라. 이래서 어렵죠. 이래서 어렵죠. 대발이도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문현동, 문현교차로. 아, 어렵죠.
또 어렵죠. 왜? 여기서 이제 도시고속에서 내려오는 차량과 만나가지고 또 교차하는 거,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어려운 거야. 이게 어려운 거야. 서로 눈치 보고 있죠. 얼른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근데 또 여기서 골목에서 나오는 차량이 도시고속 붙으려고 나오는 쪽으로 붙으려고 하면 또 위험할 수 있어요. 그쪽은 사실 조금 조금씩 서로 양보하면서 운전하면 얼마든지 사고는 예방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서로서로 또 교차 합류하는 거 절대 주의라고 써붙여놨죠. 근데도 주의 안 하면 사고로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가려는 우리 차로, 저쪽 보이시죠? 오른쪽 깜빡이 놓고 이제 우측으로 빠지려는 차로 여기서 교차하는 거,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너무 어려워. 어렵고 힘들죠. 쉽진 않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눈치 게임이에요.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일, 이, 삼! 겹치면 이제 끝! 사고 나는 거예요. 서로 한 대씩 한 대씩. 성미 급하 신호가 바뀌긴 바뀌었지만 한 대씩 한 대씩 눈치 게임. 우리는 깜빡이 켜고 눈치 게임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저 앞에서 코너 보내줄게요. 얼른 얼른 코너 지나가. 저는 이제 또 지나갑니다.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이번에는 이쪽 방향에서 다 줄지어서 가고 있죠. 삼 차로가 도시고속도로 올라가는 거죠. 원동 아이씨까지. 자, 봅시다. 자동차 전용도로. 그렇죠. 그러면 대발이는 이제 일, 이 차로에서 이 차로 아까 직진 한번 해보려고 했었죠. 그러면 다리 밑에서 합류하는 차량들, 합류하려고 줄 서고 있는 차량들과 서로 눈치 게임 또 해야 돼요. 그래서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일, 이, 삼, 사, 오. 일단 직진하는 차량에게 우선권이 있다. 택시기사님. 아, 진짜 이런 택시기사님이 있어서 단속된다. 아, 일 차로가 또 일, 이 유턴차로로 바뀌죠. 그럼 나는 초록색 유도차로 부산역만 찍고 따라가면 된다. 고가로에서 내려오는 차량 서로서로 다 주의하듯이 내 차로 내 포지션 주변으로 여러 차량들이 통행하는 것도 제 차 살피는 것이 중요하다.
약 사백 미터
빠져야 됩니다. 대발이는 지하차도를 타지 않을 거예요. 문현교차로를 지나서 서면교차로로 갈 거기 때문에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한하게 여기서 또 들어가려는 차량은 또 들어갈 수 있어. 조심해야 돼. 나온 차도 나올 수 있나? 반사경 보고? 저게 위험한 거 아니야? 오씨, 이렇게 된다고? 서면교차로? 문현교차로? 와, 조심해야 되겠다. 막 서로서로 막 쌍두마차로 막 바꿨다이 바꿨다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으악!
좋아요.